이거 뭐게? 이거 뭐게? 당근? 당근? 어? 아웅이 뭐야? 딸기? 아웅? 감? 또 줘? 아유, 또 많이 먹었네. 흘리면 어떡하려고. 맛이 어때야? 맛이 어때야? 할머니 맛이 어때야? 또 줘? 이거 뭐게? 이거 뭐게? 어? 딸기. 어따 맛있구만. 와, 나 딸기 이 맛이지. 이 맛이지라이. 어? 입술에 이렇게 묻히고 무신데요. 할머니, 먹을만해? 먹을만해? 조금만. 맛이 괜찮아? 질렸어? 이제 안 먹어? 할머니, 어디야? 좋아? 좋아? 좋아요? 싫어요? 좋아요? 아, 좋아요. 잘 갈아왔네. 할머니 뭐 먹고 싶어? 여기 갈아줄게. 곱창 갈아줄까? 곱창? 족발 갈아줄까? <laughs> 간장게장 갈아줄까? 할머니 좋아하는 간장게장은 안 좋대, 할머니 혈관에.
할머니 이제 얼마 안 남았어. 할머니 이렇게 잘 먹을 줄 몰랐네? 안 먹을 줄 알았더니. 웬일이셔? 마지막에 할머니. 다음에 뭐 갈아줄까 할머니? 사과. 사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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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과 좋아? 싫어? 좋아, 싫어? 사과 좋아? 사과 좋아? 사과 좋아? 사과 좋아? 바나나. 어? 뭐 해줘? 홍어? 홍어? 응? 홍어? 홍어를 갈아줘? 홍어?